지금 가장 하고 싶은 것은?
휠 타고 싶습니다.
그렇게 다쳤는데 또 휠이 타고 싶어?
그럼요.
네.
휠은 제 취미생활이니까.
음.
당연히 우리 리더 종엽이 형.
며칠 전에 전치, 절친인 상호 그리고 여자친구인 보미가 와서 너의 휠체어 타는 모습을 동영상을 찍었는데 그때 심정은?
다 죽여버릴 거야!
상호한테 한마디.
너도 조만간이다. 안전하게 타라.
여자친구 혹시 있으세요?
여자친구요? 여자친구 없습니다.
여자친구가 만약에 휠을 안 타는 사람이라면?
뭐 상관없어요.
휠을 안 탈 자신이 있습니까?
휠 타야죠. 휠 타게 꼬셔야죠.
음, 결국은 커플 라이딩 하고 싶다는 소리네요.
그럼요.
알겠습니다. 다 보고 계시죠? 솔로입니다. 자, 보호구 안 하고 다치셨는데 마지막으로 회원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?
보호구는 필수입니다.
감히 네가 날 언급해? 야, 너 환자복이 제일 잘 어울려. 야, 입원한 놈이 뭐가 그렇게 말이 많아. 내가 백 번 넘어져도 너만큼은 안 다쳐. 어, 더 누워있어 그냥. 그 나와가지고 또 한쪽 무릎 더 다치지 말고.
준석아, 형이 이런 말할 입장은 아닌데 넌 나를 줄 알았어 임마. 응, 응, 응.
무엇이 중후냐고. 무엇이 중후냐고 시벌놈아. 안전이 중후지. 보호구 차라고.
준석아, 괜찮아? 예, 창피하니까 <laughs> 그냥 발에다가 힐 붙여가지고 와. <laughs> 꼭 꿈에서 와라, 알았지? 어우, 창피해.
아니, 어떻게 갓 십팔 타다가 자빠져갖고 병원을 가. 초보도 아니고.
준석이 형 저보다 못하시네요.
입니다.
야, 장애인 무슨 휠을 타! 타지 마! 그냥 집에 가.
형도 조만간이에요, 조만간!
<laughs>
다친 준석이에게 한마디.
준석아, 꺼져. 오, 나는 사고 안 나. 죽어도 사고 안 나.